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년 같으면 놀러 갔죠, 그죠? 그죠? 예, 놀러 갔죠? 그때 그립죠? 응. 그리워요? 가, 그러면. <laughs> 예, 올해 일 년만, 예, 고생하시면, 저, 저 왔거든요. 저 왔어요. 예. 좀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올해만 고생하시고요. 예, 뭐, 공부하시는데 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작년이나 올해나 생활 패턴이 똑같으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한 번 더 놀고 좀 줄이고, 놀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한 세 번 놀고 한 번만 놀고. 그죠? 예. 그래가지고 올해는 꼭 목표한 바를 다 이루시고요. 어떤 분들은 한 이 년 해야 돼. 물론 뭐 사람마다 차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요, 오래 해가지고 동차 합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다 합격해가지고 광명시 땅 다, 다 팔아먹어요. 아시겠죠? <laughs> 팔고 팔아가지고 그냥 돈도 벌고. 그렇죠? 예. 대신에 뭐 여담이지만, 이지만 이게 부동산업을 하는 분들이, 그래서 저도 오래 하다 보니까 가끔, 가끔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참 보다 보면 이렇게 막 혼자 사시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와이프 도망갔는지. <laughs> 그러니까 돈을 좀 벌 때 조심해야 돼요. 벌 때. 하다, 왜냐면은 돈을 다 버는 건 아니지만 하다 보면은 큰 돈을 만진다고요. 그죠? 그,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생각하게 되고, 엉뚱한 곳에 가게 되고, 와이프 알게 되고, 우리 헤어져 하게 되고. <laughs> 이런 경우 조심하시고요. 그러니까 항상 건전하게, 나는 부동산 중개업자의 하나의 전문가로서 돈 버는 게 목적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화목한 가정, 그런 가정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부터 <laughs> 예, 치신 분이 좀 불안해요. 그죠? <laughs> 불안해. 왜냐? 아, 마음 다져봐야지. 다져봐야지. <laughs> 자, 오늘은 농지법입니다. 오늘은 길게 하지 않습니다. 세 시간 좀 안, 안 걸릴 거예요. 자, 농지법.
자, 농지법은 사십 문제 중에서 몇 문제? 예, 두 문제가 나옵니다. 오늘 농지법하고 오월달, 유월달, 유월달 이제 마지막 파트에 농지법은 오늘은 기본서, 그때 요약집 두 번 딱 하면은 거의 정리될 겁니다. 두 문제인데 두 문제 치고 양이 많죠. 그렇죠? 많지만 보편적으로 보니까 둘 중에 한 문제는 저랑 같이 공부하면은 한 문제는 거의 맞춥니다. 왜? 한 문제는 좀 쉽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다는 얘기가 공부를 안 하고 쉬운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보편적으로 공부하게 되면은 충분히 맞추는데 한 문제를 일부러 어렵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두 문제 다 맞추면 좋지만 일단은, 일단은 뭐라고요? 한 문제라도 맞추자. 이렇게 가볍게 출발하면은 두 개 다 맞출 수 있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한 문제는 공부해서 맞추고 한 문제는 찍어서 맞추자. <laughs> 결국 다 맞추는 겁니다. <laughs> 어, 지금까지 작년까지 이십팔 회 시험 보면서 농지법을 제가 다 분석했습니다. 딱 두 번 빼고. 몇 번? 몇 번 빼고요? 두 번. 몇 번? 두 번 빼고 둘 중에 한 문제의 정답이 따라합시다. 오 번. 작년도 하고 몇 년을 빼놓고 확률이, 확률이. 그래서 혹시나 공부해서 맞추지만 만약에 이 문제 모르겠어. 어쩔 수 없이 찍어야 된다면 몇 번? 오 번 찍으라 그 얘기예요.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시겠죠? 그런데 하필이면 내가 아는 문제가 오 번이야. 하필이면 아, 요, 요, 요 공부했던 문제야. 다 오 번이네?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몰라. 오 번 빼고 찍으면 돼요. 이렇게 좀 우스갯소리지만 좀 편하게 하자 그 얘기죠. 아시겠죠? 예. 그래도 공부해야 되겠죠. 농지법은 특히 총 분량이 단원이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용어의 정의. 두 번째, 농지의 소유. 세 번째, 농지의 이용. 네 번째, 농지의 보전. 보전 파트에 농지 전용이 같이 나옵니다. 큰 틀. 그래서 용어 뭐든지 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하지 않고요. 중요한 것들 위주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백십 페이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용어의 정의 같이 봅니다. 이겁니다. 용어의 정의.
우리가 농지법을 공부하면서 하면서 농지가 뭐냐 요걸 잘 물어봐요. 농지가 뭐냐. 일단은 따라합니다. 전답과. 이미 국토법상 도시군계획 시설부지에서의 개발행 허가할 때 내가 네모나게 그리면서 전답과 대 했죠, 그죠? 이미 내가 다 연관된 걸 하는 겁니다. 편하게 전답과 전답과수원 전답과 시작 전답과. 그러니까 전답과는 그냥 농지입니다. 볼 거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지목들은 농지냐 농지가 아니냐 이게 중요하죠. 당연히 농지가 아니겠지, 그죠? 그런데 잘 보세요. 내가 만약에 지목이 대지야, 잡종지야, 여기다가 집 안 짓고 대지인데 그냥 고추 심고 배추 심고 평생 동안 내가 먹고 살아야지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농지가 아닌데. 그럼 그런 식으로 지목이 전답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목에다가 농사 짓는 했을 때 전답가가 아니기 때문에 농지가 아니면 다 그렇게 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전답가가 아닌 지목은 기본적인 제한이 있습니다. 연도. 즉 삼 년 미만까지만 농지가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다시 말하면 주택들이 많은데 그 중간중간에 지목이 대지인데 건물이 없는 땅이 있어요. 그렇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땅 놀리기 아까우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고추 심고 이렇게 하는 경우 있, 있죠. 그죠? 예. 분명히 농지는 아니잖아요. 전답가 아니니까 삼 년 미만까지만 봐주는 겁니다. 그러면 삼 년 이상부터는 뭘로 본다? 지목이 전답가가 아니어도 농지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때는 농지법 적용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먼저, 먼저 첫 번째. 자, 농지라 하는 것은 전, 답, 과. 얘는 농지입니다. 또 볼 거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법적, 지목, 불문. 불문, 이렇게 할게요. 짧게. 농사 짓는 행위. 농사 줄인 겁니다. 책 보세요. 농지 일 번 전답 관대 그 밖에 법적 지목 불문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된 토지. 제가 줄여가지고 그냥 농사 짓는 행위. 아시겠죠? 이렇게 짧게 할게요. 그러면 방금 말했듯이 전답가가 아닌 다른 지목도 농사 짓는 행위는 농지인데 연도에 제한이 있다, 제한이 있다. 그러니까 농지라는 것은요, 굉장히 양이 많잖아요. 일 번에 일, 이, 삼, 이 번도 있고요, 삼 번도 있고, 더 있어요, 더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농지냐, 농지가 아니냐 구분을 시켜, 시켜줄 줄 알면 된다. 그러면은 쌍가로 이 번 보니까 이 번 별표하세요. 쌍가로 이 번. 농지가 아닌 경우를 딱 보니까 몇 가지입니까? 몇 가지예요? 세 가지, 세 가지. 그러니까 농지가 아닌 경우 세 가지를 공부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농지가 아닌 경우 세 가지에 해당하면은 농지가 아니고 그 거기에 해당치 아니하면 전부 다 뭘로 본다? 농지로 보면 된다. 그래서 농지가.